자, 삼 점 십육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오늘은 이제 파트 원이라고 해서 플라스크랑 아, 상태이상 완화죠. Element mitigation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내용 들어가기 전에 플라스크랑 상태 이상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미리 써놨는데 <laughs> 상태 이상은 이제 데미지를 주는 거랑 주지 않는 거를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데미지 주는 거는 출혈, 중독, 점화 이렇게 있고요. 데미지 안 주는 거는 그 밑에 있는, 보통 이제 POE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여, 여기까지 얘기 나오는데 이 뒤에 거는 이제 POE 많이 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나와요. <laughs> 예, 이 상태 이상이 좀 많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원소 상태 이상이죠. 점화가 이제 데미지를 주는 원소 상태 이상이라 좀 특이한 위치여서 올라가 있고요. 플라스크는 마시면 생명력 늘어나는 생명력 플라스크, 마나 늘어나는 마나 플라스크, 그리고 다양한 역할을 하는 뭐 저항이나 뭐 데미지 높여주는 것도 있죠. 뭐 속도 높여주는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리고 고유 플라스크 이런 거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들어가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패스 오브 엑자일 스컬지 이제 삼 점 십육 리그에서 좀 중점적으로 바꿀 내용이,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은 부분을 바꿀 건데 이게 좀 줄, 큰 줄기죠. 큰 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얘기하는 이제 플라스크랑 상태 이상에 대한 얘기 나오고, 그리고 방어 기제에 대한 얘기 나와요. 그 캐릭터 방어 기제, 그리고 오라랑 저주가 굉장히 그 파워가 좋게 상호작용을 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밸런스를 잡고 있다는 얘기가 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 있어요. 이게 지금 보면 바꾸겠다고 하는데 Elemental Overload가 원소 과부하고요. 이거는 원소 균형이에요. Massively Buffering Elemental Damage Over Time 이렇게 뭐 좀 나와 있는데, 그 보통 이제 원소 지속 피해를 어, 활용하는 빌드 뭐 여러 가지 있죠. 뭐 냉기도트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굳이 점화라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화염 지속 피해라는 게 있잖아요. 화염벽 생각하시면 되게 편하실 건데, 아무튼 그런 것들이 높은 데미지를 내기 위해서 원소 과부하랑 원소 균형은 거의 필수적으로 끌어다 썼거든요. 이게 데미지 스케일을 확 높이는데 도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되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 찍었는데, 이거는 이제 요거 이 두 가지 keystone이 좀 영향을 가지 않게끔, 그죠? 영향 가지 않게끔 좀 자기들 좀 바꾸겠다 뭐 이렇게 선언하면서 <laughs> 이제 이 원, 그러면 이 두 개를 가져가면은 원소 지속 피해는 진짜 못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마어마한 버프를 하겠다고 하는데 얼마나 어마어마할지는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만 얘기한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 흥미 있을 만한 부분 위주로 해서 짤막짤막하게 언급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걸 보니까 스킬을 좀 바꾸겠다는 거거든요. 스킬이 어떤 부분에 해당하냐면 원소의 순수함이에요. 이거는 원래 원소 순수함이 진짜 원소 저항만 딸랑 좀 높여주는 스킬이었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이것만 올려주는 스킬. 그래서 원래는 안 쓰고 진짜 쓰려면은 감시자의 눈에 능력하고 그, 그거 바라보고 쓰는 거 말고는 안 썼는데, 여기 보시면은 모든 원소 상태 이상에 대한 immune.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그 출혈 중독 빼고는 상태 이상은 다 막아준다 보시면 돼요. 원소 상태 이상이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다 막아주고 점유량이 늘었어요. 네, 그, 근데 삼십오인 상태에서 이거를 다 주면은 너무, 너무 좋은 거 아니냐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래 원소 상태 이상을 회피하는 기능이 있었던 대체 퀄리티를 바꾸겠다라는 얘기고요. 뭐 별거 아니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그 로우 라이프를 가는 빌드가 아예 마땅히 넣을 오라가 없네 하면은 충분히 넣을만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힐 스킬은 이거는 강철 피부죠. 강철 피부에 아, 출혈 immune을, 아니 근데 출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얘기 나오는 게 타락한 피인데, 이게 타락한 피는 사실 상태 이상이 아닌데 어 그래도 같이 막아줘야 되거든요. 시, 게임 시스템상. 이거 아마 피드백 받고 바꿔주겠죠? 이거는 이제 폭풍방패가 이제 나온 reservation, 이거는 이제 점유마, 점유 스킬로 바뀐다는 것 같아요. 정확한 수치는 안 나와 있는데 대신에 감전 면역을 주겠다, 뭐 그런 얘기예요. 아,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 지지지에서 급하게 너프한다고 특정한 상태 이상에 걸린 상태에서 마셔야지 이제 어, 막아낼 수 있는, 그 상태 이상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어거지 패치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다시 돌리는 것 같거든요. 다시 immune으로 돌려요. 다시 면역으로 회귀하는데, 근데 지속 시간을 줄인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저 밑에 보면은 다시 플라스크 지속 시간 좀 늘어, 늘려놨거든요. 그래서 어, 기존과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아, 이따가 내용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생명력하고 마나 플라스크에 대한 얘기예요. 요거 생명력과 마나 플라스크의 새로운, 새로운 모드예요. 해당하는 상태 이상에 걸린 상태에서 마시면은 그거를 immune시켜주는 그런 얘기인 것 같고, 그게 최대, 최고 티어, 최고 티어에서 최대 십칠 초 정도를 제공한다. 생명력이랑 마나 플라스크는 인챈트가 안 되잖아요. 인챈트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플라스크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은 그 상태 이상에 있는 상태에서 마셔줘야겠죠. 그래도 뭐 출혈 그쪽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플라스크를 통해서 면역하는 경우가 꽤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흥미를 느끼실 만한 내용은, 자, 여기 보면 패시브 클러스터가 이제 패시브 스킬 그 노드죠. 피 누르면 나오는 거 보고에서 다양한 그 상태상을 보호하기 위한 노드들을 좀 추가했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템플러하고 위치가 그, 그 사이에 있는 쪽이면 이제 열한 시 방향이겠죠. 뭐 그쪽에 뭐 카오스 저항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고, 그리고 위치랑 섀도우 사이면은 한 시 쪽이죠. 한 시 쪽에는 중독이랑 출혈이랑 스턴, 새로운 keystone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자, 지능이 provide no 보너스, 에너지, 에너지 보호에 대한 보너스를 지능이 주지 않는다. 원소 상태 이상을 좀 감소시켜주는 거를 대신 준다 하거든요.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은데 위치가 어딜까요? <laughs> 위치 어딘지 모르겠는데, 많은 판테온이죠. 판테온의 파워가 더 좋은 이제 상태 이상 완화 쪽으로 개선이 됐다라고 해서 내용을 보면은, 이거 원래 그 최근에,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최근에 동결됐을 때 동결 면역이었는데 그냥 동결 면역으로 바뀌었네요. 많이 채용될 것 같아요. 그죠? 이 노드 자체가 기절 쪽도 막아주지 않아요? 그러면 기절하고 동결을 막을 수 있는 염소왕 되게 좋아졌네요. 그리고 다른 것들도 근데 많이 버프됐다고 해요. 아, 그래서 크래프팅 벤치 옵션을 보면은 제작도 옵션이 이게 있었거든요. 어, 상당히 많이 좀 버프가 됐네요. 네, 내용을 좀 늘려줬고, 그리고 새로운 crafting bench modifier라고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출혈일 때 움직이면은 추가 피해 들어오는 거 막아주는 게 방패에 생겼네요. 그리고 보면은 좀 확실히 세요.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이게 원래 저기 쉐이퍼 반지, 그죠? 쉐이퍼 옵션에 들어가는 되게 그 유니크한, 그러니까 뛰어난 그 스페셜한 옵션이었는데 그냥 벤치에 주네요. <laughs> 제작대 벤치 들어가는데 원래 있던 옵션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래서 여기 내용이 나오네요. Influenced 아이템, 영향력 아이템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오는데, 아까 제가 반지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십자군이죠. 네, 십자군이나 이제 쉐이퍼 링에 어, 스케일이 이제 원래 최대 삼십오까지 붙었었잖아요. 이제 사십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오, 아, 그, 그리고 이제 낮은 티어는 삭제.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당연한 게, 아, 근데 지금 수치도 저는 좀 적다고 봐요. 영향력 옵션에서 붙는 상태 이상 회피나 이제 완화는, 아, 확실해야죠. 굉장히 좋아야죠. 이거보다 더 줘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조금 올렸어요. 그죠? <laughs> 좀 올렸고, 어, 이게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에센스에서 붙일 수 있는 옵션도 버려진 옵션들이었죠. 그래서 그런 걸 좀 인지를 했는지 좀 버프를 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심연 jewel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본 jewel에서 이런 옵션들이 추가된다 하거든요. 기본적인 jewel들이. 그럼 조-, 내가 원하는 옵션을 뽑기가 더 어려워졌다라고 봐야 될까요? <laughs> 아니면 <laughs> 뭐 이런 게 나와서. 근데, 근데 뭐 저주를 좀 십 퍼센트 막아주는 거는 사실 유효 옵이긴 한데 이런 거 괜찮거든요. 이제 군단 jewel에 관련된 옵션들도 좀 건드린 것 같고, 이거는 군jewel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좀 이렇게 개선을 하면 전체적으로는 다 좋아졌네요. 여기 이렇게 내용들이 좀 있고요. 플라스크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보면 이게 생명력과 마나에 대한 좀 많은 옵션들을 좀 정리하고 새로 추가했다고 하거든요. 보면은 어, 본인이 이제 최고 그 꽉 찬 상태가 아닐 때 이걸 이제 사용하면은 주변의 적이, 이거는 생각보다 활용 가치가 또 높을 수 있는 게, 이거 잘 보시면 이제 최대 생명력 상태가 아니다라는 거는 생각보다 좀 만들기 쉽거든요.
어, 그래서 요런 거를 좀 효과를 보면은, 근데 뭐 사실 생명력 플라스크를 매번 마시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어, 잘 활용하면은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런 옵션이 있죠. 이걸 패치를 할 때 좀 이렇게 정밀하게 계산을 하고 패치를 했어야 됐는데 너무 막했죠. 그래서 지금 좀 바로 잡으려고 하는 것 같고요. 이건 이제 특수 플라스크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마시면 그냥 면역인데 이제 지속 시간을 많이 줄이는, 그죠? 그러니까 효과가 좀 줄어드는데, 아, 많이 줄어드네요. 이십오 퍼센트면 좀 많이 줄어드는데, 이게 보면 이제 차지 리커버리를 육십육 퍼센트 주는, 반드시 효과를 받겠다면은 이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이게 넘어가고, 이거는 전체적으로 모든 플라스크, 유틸리티 플라스크의 지속 시간이 다 뻥튀기 되었다, 그런 이야기고요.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지속 시간이 늘어났잖아요. 그럼 늘어나면 이 기본 베이스 시간이 늘어났으니까 지속 시간 증가하는 옵션을 받을 때 그거에 대한 어, 버프, 그죠? 버프량이 팍팍 늘어나잖아요. 지속 시간을 좀 적게 하는 게 목표인 고유 플라스크들은 옵션을 좀 이렇게 바꿨다, 그 얘기예요. 어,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플라스크 모드들에 대해서 쭉 언급을 하네요. 최고 등급에서 이, 이러면 이제 플라스크가 어, 아이템 랩지가 높은 플라스크에 대한 값어치가 많이 높아지겠네요. <laughs> 이런 옵션을 달아야 되니까. 아, 이렇게 쭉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제 그 생명력에다 마나 플라스크 관련된 내용일 거고요. 그죠? 십오에서 십칠 이렇게 적혀 있는 거는요. 좀 강력한 버프를 주는 인챈트 있었잖아요. 그것들의 버프량을 더 늘렸다고 해요. 어, 벨트 모디파이어의, 그러니까 벨트의 이게 컨셉이 이제 벨트가 플라스크에 영향을 주는 걸로 컨셉이 되다 보니까 옵션들이 좀 버프를 받았네요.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 자, 이렇게 해서 뭐 이쪽 아래쪽 내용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내용이 나왔고, 이제 내일은 이제 두 번째 파트라고 해가지고 방어 기제에 대한 부분, 리커버리도 회복, 방어 기제와 회복 뭐 이런 주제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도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오늘 밸런스 파트 원이었습니다. 예, 플라스크하고 상태이상 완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봤어요.